안녕하세요. 개인 파산 절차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궁금하시죠? 우선 법원에 개인 파산 및 면책 신청서를 법원에 동시에 제출을 합니다. 그 다음에 파산관재인 보수 예납비용을 내라고 법원에서 연락이 오면 그때 파산관재인 보수를 법원에 예납금으로 내고요. 그 다음에 파산 선고일이 잡힙니다. 파산 선고일에는 반드시 본인이 참석을 해야 되고요. 법무사나 변호사가 대신 참석해 줄 수가 없습니다. 본인이 참석해서 그날 처음으로 파산관재인을 만나게 되는데요. 오 분도 채 안 걸립니다. 그때 파산관재인이 안내문을 줄 거예요. 그러면 그 안내문을 가지고 의뢰하신 법무사 사무실에 갖다 주면 그 법무사 사무실에서 이런저런 서류를 의뢰인한테 준비해 달라고 할 거예요. 그래서 준비가 되면 그 법무사님이 준비된 서류를 법원에 제출을 할 겁니다. 그 후에 어떤 이상한 점이 있으면 파산관재인이 자기 사무실로 채무자를 불러서 개인적인 면담을 거치기도 하고요. 아무런 의심할 사항이 없으면 바로 파산법원에서 의견 청취기일을 잡습니다. 그러면 거기에 한번 출석하면 되고요. 보통은 두 번은 참석한다고 보면 됩니다. 그래서 별 이상이 없으면 바로 면책 결정이 떨어집니다. 감사합니다.